희대의 명작 로스트아크, 요즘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스마일게이트가 유저들이 무서웠는지 직접 사과가 아닌 사과 전시회를 하네? 이게 뭔 말이냐. 천장 21m 1500평 규모로 오프라인 행사를 열었는데 글쎄 여기다가 엄청난 돈과 노력을 갈아 넣었다는 거예요. 근데 이름이 빛의 여정, 어째 노렸나 싶기도 하고 7년간 갈아 만든 세계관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소로 만들었는데 원화, 영상, BGM 등 많은 걸 믹스해서 90분짜리 영화처럼 터뜨려버림. 가면 할 게 미친듯이 많은데 갤러리룸에서 배경 받고 셀카 찍고 풍등도 날릴 수 있고 뭐 분장도 할 수 있네요. 그리고 이게 뭔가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돌아다니며 또 쉬면서 보는 거라 그냥 내가 로스트아크 세상에 들어오는 느낌이 든다랄까. 여기서 꿀팁, 영상은 두 번 나오니까 중간에 나갔다 와도 되는데 중요한 건 2회차 엔딩 뒤에 히든 영상이 있다는 거. 바로 8월 20일 등장할 카제로스 레이드 종막 히든 티저라는데 퀄리티 미쳤다고 하니 이거 못 보면 손해겠죠. 나갈 땐 그냥 나가면 안 되고 고퀄 굿즈들 모여있으니 꼭 들렀다 가시고, 기간은 7월 6일까지고 장소는 서울 광진구 워커힐 빛의 시어터에서 합니다. 여기 경치가 아주 끝내주네요. 결론, 욕은 하는데 일단 전시회는 꼭 가보자.